안녕하십니까? 출애굽기 이십일 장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너가 백성 앞에 세울 법규는 이러하니라. 너가 히브리 종을 사면 육 년 동안 섬기게 하고 칠 년째는 자유인으로 내보내라. 그런데 주인이 종살이하는 자에게 아내를 구해주고 그 아내가 자녀를 낳은 경우 그 아내와 자녀는 주인에게 남고 그 종만 나가야 한다. 이때 그 종이 내가 아내와 자녀를 사랑하여 자유인이 되지 않겠다 하면 주인은 그를 재판장에게 데리고 가서 그 종의 말에 확증을 받도록 하라. 그 뒤 그 종을 주인집 문에 세우고 송곳으로 귀를 뚫어라. 그는 그 이후 계속 그 주인을 섬길 것이다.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여라. 고의로 죽인 것이 아니면 도피성으로 피하게 하여라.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게 하라. 평소에 소가 받는 버릇이 있는데 그 주인이 단속을 소홀히 하여 사람을 받아 죽인 경우에는 그 소를 죽이고 주인도 죽여라. 그러나 만약 그에게 속죄금을 부과하면 생명의 대가로 내도록 해라. 본문에 대하여 세 가지를 묵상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본문에서 무엇을 볼 수가 있습니까? 종이 자유 대신 계속 종으로 남는 쪽을 택합니다. 왜 그러는 것입니까? 주인 집에 남아있는 자신의 가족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본문에서 자유할 수 있는 종이 남아있는 아내와 자녀를 사랑하여 자유를 포기하고 영원히 종으로 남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하늘의 영광을 포기하고 비천한 인간으로 낮추셔서 우리를 섬기신 예수님의 모습과 똑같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사랑하는 사람은 자신을 낮춘다는 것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죄인된 나를 사랑하셔서 종처럼 낮아지신 예수님의 사랑을 깨달을 때 우리는 감격합니다. 그리고 그 감사한 마음, 고마운 마음으로 인하여 이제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여 낮추고 영원토록 그분에 매여 종살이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본문에서 무엇을 볼 수가 있습니까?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은 눈으로 라는 법규가 보입니다. 왜 이런 법규를 주신 것입니까? 법정을 통하여 죄에 대한 대가가 공정하게 지불되게 하라고 주셨습니다. 법정에서 죄에 대한 공식적인 처벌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면 개인이 개인에게 보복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자칫 지나치게 보복을 하기 쉽습니다. 그 결과로 보복이 또 다른 보복을 낳는 모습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반면 법정에서 제삼자를 통하여 공식적으로 공정하게 죄의 대가가 치러진다면 당사자 간에 벌어지는 복수의 악순환이 끊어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율법이 담고 있는 기본 정신을 파악해야 하겠습니다. 율법은 죄에 대하여 엄중한 대가가 있음을 경고하여 죄짓지 않도록 경계합니다. 또한 죄를 지었을 때는 공정히 처벌하여 복수가 이어지지 않게 막는 역할도 합니다. 이처럼 율법은 인간의 죽음과 상함을 최소로 줄이고 막고자 하는 의도를 품고 있습니다. 엄하고 냉정한 듯이 보이나 그 속에는 인간을 아끼고 보호하고자 하는 따뜻함을 담은 것이 율법이며 하나님이십니다. 세 번째로 본문에서 무엇을 볼 수가 있습니까? 소가 사람을 들이받아 죽이는 경우에 법규가 보입니다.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죄를 지은 자가 그 대가를 치르고 살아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떤 소가 평소에도 성질이 포악하여 사람을 잘 들이받는 것으로 유명한데 주인이 엄격히 단속을 못하여서 어떤 사람이 소에 치여 죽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그 소는 죽임을 당하고 그 주인은 사형 선고를 받게 됩니다. 그러나 만약 피해자 가족과 합의할 수가 있다면 보상금을 내고 사형을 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은 율법에 이미 담겨 있었다는 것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율법은 죄와 허물에 대한 대가를 반드시 치르게 함으로 공의를 이룹니다. 그렇지만 죄 지은 자가 그 대가를 치르면 다시 정상적인 삶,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기회를 줍니다. 이것이 율법의 사랑입니다. 이러한 율법이 완성된 곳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서 인간의 죄에 대한 대가가 치루어지면서 동시에 인간에겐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완전히 충족되어 율법이 완성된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첫째로, 사랑하는 사람은 자신을 낮춘다는 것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율법이 담고 있는 기본 정신을 파악해야 하겠습니다. 셋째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은 율법에 이미 담겨 있었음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주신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